지금 다시 텐더님 쪽.
뭐야? 아, 밑에 있네. 오! 잘 죽어요. 이렇게, 이렇게 가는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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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뛰어가고 있어, 뛰어가고 있어. 뛰어가고 있지만, 있다고 말은 했지만 풀도핑 중입니다.
이미 털렸어. <laughs> 보급 털렸어.
아, 조졌죠. 나도 이거 올라가다 만나면 좆되는데. 각 너무 안 좋은데, 나도. 지금 아직도 쳐다보고 있어요, 님?
네.
어디쯤에 있음?
어, 핑 찍어드리겠습니다. 여기, 여기 나무쯤에 있거든요? 집 바로 옆에. 집 쪽으로 붙어서 오시면은 보일 거예요. 지금 집 정문 쪽에서, 어, 슬슬 텐더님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. 나무에 있습니다.
아, 확인.
보이시죠?
봤나? 왜 저렇게 움직이지?
봤어요, 봤어. 나 본다.
얘, 쟤 팀이 어딨지?
몰라요.
지금은?
저 봐요.
그냥 경계한 건가?
저 봐요. 지금 다시 텐더님 쪽.
뭐야? 아, 밑에 있네. 어, 아, 밑에 팀이 있네. 씨, 뭐야? 와, 쟨 또 뭐.
걔네 둘 중 하나 보급.
어, 얘 보급이에요. 님 쏘던 애가.
어, 아파.
아니, 기껏, 기껏 저거 써보려고 그랬는데 엠케이를 주네. 고맙게.
<laughs>
와, 나 식생으로 쐈어요, 식생. 안 보이는데 쐈어. 진짜 겨우 잡았다, 겨우.
여기도 한번 이게 안전할 것 같아.
아, 팔 배율, 어?
아, 통제 좀 주세요. 통제.
진통제?
아, 제가 드링크 두 개 드렸어요.
아까 저 집에 있을걸?
아, 핑 찍어놓은데?
응.
어, 글로 가야겠다.
내가 한 세 개 놓고 왔는데.
이쪽 보면 말 좀 해주세요.
네.
아빠나 한 대도 안 먹고 뚝배기 한 대 맞았어.
여기 위에도 진통제 있다. 컨테이너 위에.
그렇게 공간이
아, 앞에 앞에 집 있다. 딸피, 딸피.
<laughs> 아씨, 뭐야, 씨발, 진짜. 도와줘. 도망가는데? 도망갔어, 저 뒤로.
도망간다고요?
저 뒤로 뺐어. 어디론가. 이십 초 남았다. 그냥 가야겠다. 이거 자기장 아파가지고. 여기 이랩뚝 있다.
아, 그냥 가야죠.
못 먹고. 들킨 것 같은데? 들켰어요?
아니, 아니요. 쟤네 딴, 딴 애들이랑.
아, 다리 쪽 쏜다. 저쪽으로 붙으면서 싸우면 되겠나? 아, 근데 쟤네도 나와야 되네. 나와야 돼, 쟤네도. 이러면 나가다 다 만나겠는데? 이 세상 사람들 다 만나겠는데? 오, 다행히 이 집은 없나? 천만다행? 어, 천만다행으로 없긴 한데 이 앞에 능선에 사람이 없나?
오케이, 쟤네 교전, 게이드.
나 썹니다.
대박.
앙, 뺏었고. 저기 밖에 아직도 있음. 한 팀. 끝. 완전 끝. 저기. 그 다음에 우리 뒤에 따라오던 애. 필요한 거 있어요?
통제. 통제, 통제.
통제 두 개. 따라오는 애 안 보이고. 방금 죽은 앤가?
아,
가야 되네 또. 도로 건너 산 가야 되네.
옛날에,
도로 건너 산으로 가야 돼요. 풀도핑하고 저기 바인, 아, 바위도 바뀌구나. 하, 일단 카고 하나 소리 났고 기절 한 명 시켰고. 밑에 있다. 오, 오, 타이밍 지려버렸다.
뭐야, 하백이?
아, 즉사했음.
어디에 있었던 거예요?
여기, 여기 나무. 여기 있어, 여기. 이거 먹어야 필요한 거 다 먹어요.
쟤 설마 나보고 있었나?
아니, 그냥 좀 사리면서 올라오고 있었던 것 같아. 기회 보고 있었던 것 같아. 와, 방댕이 딱 보였어. <laughs> 아, 소름 돋는다. 와. 갑시다. 이거 시계 방향으로 깎읍시다. 여기서부터 위험지역 줄어요.
이렇게 깎기에는 너무 지금
이 앞에 능선에 뭐 움직였던 것 같은데.
차 사운드 들리는 거 지금 조심.
아, 이쪽으로 깎은 게 그나마 자기장 속도가 느리니까. 가까우니까 일로 뛰면. 앞에 보이는 건 없어.
저 산, 산까지 조심.
지형이 어떻게 됐나 이거. 많이 살아있는데 왜 애들이 없지? 슬슬 보일 텐데. 이거 앞에 있을 듯.
에, 있다, 있다. 나무 뒤에. 제 나무 뒤에.
나이스.
왜?
와나.
쓰다, 쓰다는
집에 싸운다. 우리 자리 좋고. 오, 밖이야. 뭐, 저 오두막이랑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. 밖에 다 나와야 되고. 즉사. 한 팀 또 있다. 얘 조심히 가야겠다.
상황 좀 보고 가죠.
음, 딴 팀 또 있네요. 저거 뭐야, 시체야? 시체네.
왼쪽에 있는 거? 진짜.
어. 근데 이거 쟤네 집에서 뛰어나도 우리가 쏠각은 안 나오네. 딴 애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.
오른쪽으로 돕시다, 다시.
오케이, 합시다. 여기 밑에 바위까지 가면 되나? 저 능선에만 없으면 좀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. 담벼락에 수류탄 하나 까볼게요. 어, 없는 것 같아. 집이랑.
아, 오른쪽 나무. 님 뒤에. 백구십. 바위 뒤에.
오, 담벼락 애들이 싸줬어. 저거 담벼락에 붙었음.
나이스.
담벼락에 붙었어. 오케이, 끝났다. 와, 누웠어. 못 눕혔어. 천천히 해요. 피 채우고 해도 돼요. 피 채우고. 와, 되게 안 눕는다. 호,
우!
짜자.